지, 지, 지 생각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내 그걸 갖다가 뭘 다 지 생각에서 일어나는 일이 지금 누구 생각에서 일어나는 남의 생각으로 일어나는 일을 갖다가 해- 하나 살아가는 거가. 어?
생방, 생각만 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. 움직여야지. 생각이 움직이지 않으면은 그 생각이 뭐, 뭐, 어디다
그래 생각이 그래 생각이 생각이 생각 그렇게는 지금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런는갑다.
쓰냐고.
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그 가야 되겠다 이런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아니야 그렇게네. 어 도저히 이 환경이 내하고는 도저히 적성에 맞지도 않는 거고. 음, 저쪽으로 해라 발 냄새. 당신이 아까 계속 연수를 저, 저거 그게 있는 것도 본인이 창작해가지고 어쨌든 생각에서 놓은 그거잖아.
행동이지. 생각에서 어, 만들어낸 행동이지. 자산의 분류와 자산의 형태와 그 자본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분석을 했지.
그래 분석하는 건 그러면 그 분석하는 게 그러면 뭔데?
이-
생각 아니야?
그 생각을 했고 그거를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만드는 거지. 만들고 조합하고 만들고 조작하고. 조작이라는 단어가 나쁜 단어가 아니야. 그 왜 그 뭐 하면은 조작한다 그러잖아. 뭐 검찰에서 조작하고 무슨 뭐 경찰이 조작하고 그러는데 조작이라는 단어가 나쁜 단어가 아니라 조작이라는 것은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거야. 그쪽 방향으로. 그 기계를 조작한다 그러잖아. 기계 같은 경우에 어 자동차 자동차 운전하는 것도 조작 조작이
그래 그 조작이 조작이 그래 압력하고 다 틀어놓으면 조작이 조작만 조작만 떨 떨면 사람들은
조작 조, 조작만 잘하면은 어 살아가는 데 지장이 없는 거야.
다르게 다, 다르게 다르지.
살아가는데 농사도 조작이야. 농사 짓고 하는 거 있잖아. 돈 벌고 뭐 하는 것도 다 조작이라고.
그래 조작을 해가지고 그렇게 당신 말따는 이재명이 그 아인 것 같다가 말 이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떼어가지고 붙이고 해가지고 조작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그거 편집하고 그러는 거야.
근데 그래
편집해서 자기가 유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는 상황을 조작이라 그런다고.
그래 그렇게 그렇게 내 내 그래 근데
조종하고 조종, 조작이 거의 비슷한 말이잖아. 같은 말이지 뭐 조종이나 조작이나. 그지?